베노프 무화과 오트밀 오트스콘. 얘는 차갑게 먹을 거고요. 얘는 어제 만들어 놓은 블루베리 잼에다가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넣었어요. 그릭 요거트.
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해가지고 저 머리 너무 많이 밀었죠? 또 자르러 가야 되는데 원래 오늘 가려고 했거든요? 근데 오늘 제가 원래 자른 선생님이 휴무이신 거예요. 내일은 또 제가 아르바이트를 하거든요. 그 이마트 단기 알바. 그래서 갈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아, 맞다. 나 여권도 찾아야 되지. 아니, 요즘 운동하고 씻을 때마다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씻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맛있다. 피스타치오는 이런 상큼류랑 잘 어울려. 혹시나 합격 전화가 오지 않을까 진짜 핸드폰만 계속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.
네, 설 명절 배송 관련하여 연락드렸습니다. 네, 고객님 그 제품 받아보실 주소지 확인 부탁드리고요.
퇴근했습니다. 조금 모자라서 이거 하나 더 먹을 거예요.
먹게.
어제는 진짜 아침도 안 먹고 가고 간식도 안 챙겨가서 진짜 배가 너무 고팠거든요. 이 간식을 좀 챙겨가야겠다 생각을 해서 요 프로틴바 하나 챙겼고, 그리고 두유도 챙겼어요. 그래도 교통비 안 드는 알바가 어디냐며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친구 것 같으면
말고 고기는 많이 먹어.
아니구나. 경기도 안 좋은데 회비 3만 원씩 왜 걷냐고.
따라따. 노트를 또 샀습니다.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왜냐면은 제가 이번엔 진짜 안 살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제 구독자님이 DM을 보내주신 거예요. 이거 판다고 또. 그래서 마침 다 먹어가기도 했고 그래서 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항상 일부러 소용량으로 그 세트 1번으로 구매하는 이유가 있는 게, 저는 이렇게 대용량으로 구매를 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그냥 200g짜리를 앉은 자리에서 다 먹어요. 제가 얼마만큼 먹는지를 모르기도 하고, 또 저는 그래놀라 같은 거 먹을 때 막 저울에 재가지고 먹진 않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딱 25g씩 소포장돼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 한 봉지씩 먹으면은 아, 내가 25g씩 먹었구나 알게 돼서 좋은 것도 있고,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거를 한 봉지 말고 뭐 두 봉지, 세 봉지씩 먹는다고 하던들 제가 얼마만큼 먹는지를 알 수가 있잖아요, 기본적으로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저의 자제력을 위해서, 저는 저를 잘 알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소포장으로 구매를 합니다. 이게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 이게 좋은 것 같긴 해요. 이렇게 먹고 나갈 거예요. 이거는 바질 볶음밥에 쿠팡에서 산 그 닭가슴살 페퍼맛 그거 얹었고요. 이게 바질 볶음밥이 그 마켓컬리에서 샀던 레인보우 볶음밥이거든요.
그리고 얘는 곰곰 샐러드에 올리브유랑 땅콩 파우더 뿌렸습니다. 이렇게. 지금 제가 엄청 부어가지고 그 귀에 고무줄 뭐 이거 하면 붓기가 빠진대요. 그래서 그걸 해놨거든요. 미용실 갔다가 면접 보러 가기 때문에 일정이 빠듯해서 중간에 밥을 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미용실 가면은 뭐 간단하게 과자 같은 거 정도는 먹을 수 있지만 그거는 배가 안 차기 때문에 밥을 먹고 나가야 돼요. 면접 볼 때 약간 철칙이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기 때문에 든든하게 먹고 가야 또 힘이 나서 면접을 잘 볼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입맛이 막 없어도 챙겨 먹고 나가려고 합니다. 땅콩 버터보다 땅콩 파우더가 좋은 이유는 이렇게 샐러드에 뿌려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오늘은 장기 알바 쉬는 날이에요. 너무 좋아. 이 볶음밥 진짜 맛있어요. 안에 들어가 있는 야채도 진짜 많고 옥수수콘이랑 뭐 야채랑 감자랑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병아리콩이랑 당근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제가 여기다가 다 볶고 마지막에 바질 소스만 넣고 이렇게 한번 볶았거든요. 진짜 풍미가 완전 살아나고 너무 맛있어요. 이 볶음밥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.
진짜요? 네. 좋아요. 맛있겠다.
여러분, 저는 운동을 하고 왔고요. 아침으로는 딸기 우유 맛. 이거를 요거트 볼에 타서 먹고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. 제가 원래 이런 쉐이크는 막 상큼류를 안 좋아해요. 특히 딸기 맛은 콧물 감기약? 약간 시럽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걸 정말 싫어하거든요, 그 맛을. 근데 얘는 진짜 딱 맛있는 그런 딸기 우유 맛이에요. 그래서 얘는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. 이게 약간 그 딸기 우유 맛이라서 이걸로 바크 만들어도 진짜 맛있거든요. 그 그릭 요거트 바크 있잖아요.
그 광주 쪽에 가보고 싶었던 카페가 있거든요. 그럼 거길 좀 갔다 오려고 합니다. 그 딱 돼지밤 아이스크림 그거 먹는 맛이에요.
여러분, 제가 지금 주차를 했거든요. 근데 카페를 못 찾겠어. 아, 카페 여기구나. 와, 커피 냄새 진짜 좋다. 커피 냄새 장난 아니에요. 와, 이거 대박이에요. 여러분, 여기 대박인데요? 완전 완전 힐링이야. 보여드릴게. 우와. 미세요? 솔티 아쌈 먹고 갈게요. 네.
여기 카페가 언니네 집 근처여가지고 제가 조카들 보러 뛰어가요. 아, 얘네 보러 온 거야, 잠깐.
집에 저녁에 가. 아예 지금 가면 차 막혀.
그래서 박사오. 하우야 이모 봐봐. 아이빠. 이건 뭐야? 대패야?
응?
베이컨이야? 파김치도 쓰는 거야?
응.
뭐야? 그린티 초코칩. 이렇게 먹어야겠다. 운동 갔다 왔고요. 얘는 안에 피스타치오 스프레드도 한 스푼 넣었어요. 그리고 그린티 초코칩. 여기 그 베노프 스콘이 초코 맛이 진짜 맛있거든요. 이 그린티 초코칩은 제가 처음 먹어봐요. 와, 이거 너무 맛있다. 사실 제 최애는 그 아몬드 초코거든요. 그거는 다 먹었어요, 제가. 어저께도 못 참고 그냥 다 먹어버렸단 말이에요. 근데 얘 진짜 너무 맛있다. 따로 해동을 안 했는데도 딱딱하지 않아서 그냥 냉동 상태에서 꺼내서 드셔도 괜찮아요. 일단 저는 이 꾸덕한 식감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안에 초코칩도 있고. 이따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닭가슴살 하나만 후다다닥 먹고 가려고요. 오늘은 2시에 출근해서 10시에 끝나는 날이에요. 10시에 끝나는 날이라 <laughs> 너무 싫지만 오늘이랑 내일 하루만 딱 견디면 되기 때문에 오늘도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그러니까 그거 나보고 때려치라고 언니. 3시 반에.
이 티라미수 그 티라미수 아닌가 봐. 우리가 그때 먹었던 그 티라미수. 그 티라미수 아닌가 봐. 응. 약간 개떡 같지만. 얘 연세우유 레드벨벳. 얘는 밤 티라미수. <gasps> 와씨. 크림 진짜 많다. 진짜 맛있어. 오, 얘도 크림 엄청 많다. 치즈 진짜 많다. 와, 맛있을 것 같아. 이렇게 얇게 크림치즈도 있어. 맛있어. 완전 맛있는 크림이다. 크림 진짜 많고 빵도 완전 쫀득쫀득해요. 진짜 맛있어. 크림치즈 부분이 완전 꾸덕하고 맛있어. 이거 근데 진짜 맛있다. 그 다음에 밤 티라미수. 얘도 크림 진짜 많아요. 밤 시럽 같은 게 있는데 얘는 좀 식물성 크림 맛이 나긴 한다. 근데 얘도 맛있다. 근데 레드벨벳이 훨씬 맛있어. 맛있어. 얘가 훨씬 맛있다.